네, 안녕하세요. 매물을 만나는 공간 포인트 김 소장입니다. 저는 서원대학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청주에 있는 대학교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는 이제 서원대학교 후문이 되겠습니다. 후문 쪽에 이제 상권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후문 기점으로 이제 펼쳐졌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가까운 집부터 임대가 좀 되겠죠. 그리고 먹자 상권은 저 밑에 내려가면은 상권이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정문에는 이제 무심천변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그냥 출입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문 쪽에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방에 지금 신축한 수익형 부동산이 있어요. 해당 매물도 굉장히 가깝게 있습니다. 임대도 벌써 끝났고요. 인수하시면 바로 이제 수익이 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가깝게 있기 때문에 임대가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주변에 또 많이 없습니다. 또 엘리베이터도 설치를 해놓고 주인 세대까지 있는 매물이니까요. 네, 거주할 수도 있는 매물이라 거주하시면서 수익이 나는 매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매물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주인 세대가 있는 혼합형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이제 1층 근생시설하고요, 주거 부분 그리고 주인 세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즘 혼합형으로 이렇게 계속 나오죠. 그래서 지금 건물 입구에 왔고, 건물 입구도 한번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건물 입구 좀 보여드리고, 여기가 이제 주변에 이런 수익형 부동산이 있습니다. 구옥들을 부셔갖고 이제 새로 건축을 한 거죠. 대학교 앞이기 때문에 대학교랑 굉장히 근접해요. 그래서 대학교는 왜 이렇게 경사 <laughs> 위에다가 건물을 짓는지 모르겠습니다. 산 중턱에 있기 때문에 여기도 좀 경사가 졌습니다. 경사가 진 곳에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대지도 굉장히 크고요. 주인 세대도 굉장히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완성이 다 돼서 입주가 완벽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 갖고요. 수익이 바로 발생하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주차 공간도 옆에 다 있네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건물 이름도 다 되어 있고요. 가운데로 진입하고 양쪽으로 배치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건물 입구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장은 양옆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위에서 위치 좀 간략하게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한번 건물 위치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에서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저희 건물 기준으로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저희 건물 위치 먼저 보여드리고, 바로 뒤가 바로 한 발자국은 아니죠. <laughs> 조금만 가면 대학교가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서원대학교 모습이 쫙 펼쳐져 있고요. 그리고 그 주변으로는 학생들이 거주할 수 있는 건물들이 많아요. 구주택도 많고요. 그리고 이제 서원대학교 옆으로는 이렇게 충북여고하고 충북여중도 있고요. 상업고등학교도 있습니다. 운호중학교도 있고 운호고등학교도 있고 이렇게 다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서원대 좌측으로다가는 이제 모충초등학교가 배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학군이 집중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상권하고 이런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후문에 밀집되었다고 했잖아요. 이 상권 위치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대학가 상권이죠. 이제 음식점하고 술집이 이쪽에 가득 모여 있습니다. 이쪽에 그래서 이쪽이 발달이 많이 되어 있어요. 새 건물들도 많고 저희 건물 기준으로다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서 한번 살펴보고요. 물건 구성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가 306제곱미터예요. 92평이네요. 92평이 되겠고요. 건물은 514제곱미터, 155평, 확장 평수는 한 167평 정도, 12평이 좀 늘어났고요. 이제 허가 면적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총 4층 건물이고요. 1층에 5개 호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에 7개 호수, 3층에 7개 호수, 4층에 주인 세대하고 원룸 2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건 구성 이렇게 좀 봐드릴게요. 준공은 2021년 3월에 준공이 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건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이제 건물하고 이제 앞뒤로 이제 주차장을 했기 때문에 이 사이사이가 잘 안 보여서요. 이 위에서 이 측면하고 뒷면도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면이 벽돌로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또 측면 보시면은 실외기도 다 나와 있고 도시가스가 연결이 되어 있어요. 도시가스로 되어 있고 좌측에는 주차 공간이 4대가 되어 있습니다. 좌측에 4대 되어 있고 우측에 2대 해서 총 6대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조경시설은 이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뒤편은 여기서 이렇게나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위에서 항공 영상으로 좀 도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CCTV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측면 모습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역광이 좀 나올 것 같으네요. 도움 좀 이렇게 드리고 반대편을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건물 정면에서 한번 바라볼게요. 이게 정면이 카메라에 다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벽돌로 구성을 해놨어요. 징크도 일부 징크하고 저쪽 현무암 함석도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눈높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안 보이는 거는 또 비행기로다가 항공 영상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주차 공간 2대 되어 있고요. 계란길을 양쪽으로 이렇게 나누셨네요. 네, 이쪽에도 일렬 배치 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측면 모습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벽돌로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제 한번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출입문은 자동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편함은 이렇게 단조로 해서요, 깔끔하게 호수 매겨졌고요. 좌측에는 코콤사의 로비폰 되어 있습니다. 한번 누르고 들어가 볼게요. 네, 복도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반계단만 올라가시면 1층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구성이 되어 있고 복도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아, 굉장히 산뜻하게 이렇게 해놓으셨죠? 네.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또 깔끔하게 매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복도 분위기 상당히 좋아요. 1층에 5개 호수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이쪽에 되어 있네요. 엘리베이터 네티스 거네요. 네, 엘리베이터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이제 임대가 많이 됐어요. 네, 임대가 된 걸 이제 샘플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8인승 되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모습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쪽 면은 이렇게 또 색깔을 또 입혀서요. 네, 여러 가지로 혼합돼 갖고 분위기를 줬습니다. 심심하지 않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계단 복도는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희도 계단으로 가야 되겠죠? 계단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7세대 되어 있어요. 7세대. 여기 샘플 세대가 있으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도 스타일은 골고루 해놨어요. 이제 타일하고요. 페인트로다가 시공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이런 멘트들도 해놓으셨네요. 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들어왔습니다. 일단 주방 분리가 되어 있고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1층에는 이렇게 전부 다 큽니다. 그래서 1층에 오히려 더 빨리 임대가 나갔다고 그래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주방 쪽에 옵션이 가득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풀옵션으로 여유 있는 공간, 주방 공간이 되어 있어요. 아주 이쁘게 꽉 차 있죠? 이렇게 풀옵션으로 세팅을 해놨습니다.
욕실 공간 보시면 이렇게 공간도 조금 넓고 여유 있게 혼자 쓰시는데도 여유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 보시면 일단 바닥 제품이 독특하죠. 네, 데코 타일이 오래도록 쓰실 것 같아요. 때도 잘 안 탈 것 같습니다. 예, 공간도 제법 좋고요. 여기 침대 쪽에 TV 거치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이렇게 세단하고요. 대학 가니까 이제 공부할 수 있는 책상을 조금 더 여유 있게 배치를 해놨습니다. 위에 빨래 건조대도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원룸 시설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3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복도를 따라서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 복도 분위기가 실내에 와 있는 것 같죠? 네, 3층도 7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택배도 많이 와 있죠. 네. 네, 학생들이 거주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laughs> 포인트를 이렇게 복도에 주셨네요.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죠. 네, 보일러실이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7개니까 4개, 3개 들어가 있어요. 네, 원룸 시설로 들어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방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 진입로는 거의 일반 원룸하고 비슷하죠? 그런데도 이제 주방 쪽에 냉장고를 다 밖으로 뺐습니다. 그래서 안에 충분하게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도 좁지 않아요. 넓게 해서 환하게 타일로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불 좀 한번 켜봐 드릴게요. 네, 풀옵션으로 다 빌트인 맞춤이 다 되어 있고요. 네, 룸 보셔도 사이즈는 넉넉합니다. 네, 바닥재도 독특하게 해놔서요. 때 안 타고 오래 쓸 것 같아요. 네, 장은 3단으로 해서 전신 거울 똑같이 들어갔고요. 침대 앞에 TV 거치되어 있습니다. 빨래 건조대까지 되어 있고요. 창가 쪽에 잘 배치를 했죠. 이런 구성, 원룸 구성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임대가 다 끝났습니다. 공부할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원룸 시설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도 분위기가 너무 좋죠? 네, 분위기를 이렇게 계속 내는 것 같습니다. 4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4층 공간 주인 세대고요. 주인 세대 옆에 원룸 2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2실 다 되어 있어요. 네, 주인 세대 입구에는 이렇게 포인트를 좀 주셨네요. 대리석 느낌하고 우드 느낌이 혼합되는 것 같습니다. 방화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옥상은 마지막에 가보고요. 옥상 공간은 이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반대편에는 이쪽은 똑같이 복도 분위기는 이렇게 멋스럽게 좀 내셨어요. 한쪽에는 그냥 페인트 시공을 하신 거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아트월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습니다. 전실 먼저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일괄 소등키도 되어 있어요. 무광 제품의 신발장은 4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괄 소등키 한번 켜볼게요. 네, 전체적인 분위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측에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네, 이렇게 거실 공간 냈고 이렇게 마주보게 되겠습니다. 주방 공간이 이렇게, 아우, 이게 신발 소리가 날 것 같은데 실내화를 벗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주방 공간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네. 한눈에 다 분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아트홀 공간도 이렇게 표현을 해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으로 가게 되면, 네. 메인 욕실하고요. 방이 좌측에 하나 두 개 되어 있고 부부룸이 우측에 배치된 구조가 되겠습니다. 아유, 분위기 좋은데요. 네, 이렇게 살짝 <laughs> 보여드리고 그럼 한 바퀴 돌겠습니다. 중문을 기준으로 이렇게 주방하고 해서 이렇게 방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볼게요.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중문도 좀 보여드릴게요. 중문이 색이 좀 들어간 것 같아요. 몬드리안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3도어 영림 도어 제품이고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방 공간이 펼쳐집니다. 디귿자 싱크대고요. 아일랜드 식탁 겸용으로 이렇게 맞춰 놓으신 것 같아요. 하부장은 좀 짙은 색에 상부장은 밝은 색을 해서 안정감을 주신 것 같고, 주방 타일도 대리석 느낌이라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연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뒤에서. 네, 한샘 제품군이고요. 여기 이제 식탁을 또 놓으시면 이제 좁아지시니까 여기를 식탁 대용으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식탁 등도 이렇게 마련해 놨어요. 네, 좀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일단 개수대 쪽 좀 보여드리고, 싱크볼에 이제 창호까지 뚫어 놓으셨고요. 네. 한번 살짝 열어봐야죠. 네. 네, 저기 이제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따로 있는 거죠. 저런 게 항상 달려 있더라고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샘 제품군에 3구짜리 인덕션 되어 있고요. 팬후드도 굉장히 큰 걸로 해 놓으셨어요. 네, 옆에는 이제 냉장고 자리 두 곳 하고요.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자리까지 키 큰 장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식탁 대용으로 쓰셔야 될 공간이고요. 조금 더 늘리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식탁 놓으셔도 충분히 한 4인 식탁만 놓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한샘 인덕션 갖다 놓으셨습니다. 네, 요거는 충전 케이블이죠. 이렇게 단자가 있어서요. 네, 충전하시면서 음악 들으시거나 여러 가지 하시면 됩니다. 아, 한 구 더 나오네요. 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주방 끝에서 보여드리는 분위기 이렇게 한번 담아볼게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천정도 화이트에서 간접등이 분위기를 은은하게 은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 소재는 타일로 돼서 대리석 느낌을 줬어요. 예, 요즘 많이 썼던 그런 타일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차양을 양쪽에 썼기 때문에 이렇게 환기며 햇살 가득 들어오는 분위기가 연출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볕 잘 들어오죠. 지금은 지는 볕이 되겠어요. 예, 오후 볕입니다. 그리고 아트월 공간도 이렇게 여기서 다 볼 수 있겠는데, 주방 공간에서. 네, 그리고 이제 창호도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색을 입힌 거기 때문에 저게 요즘 유행하는, 여기 또 이것도 유행을 타는 것 같습니다. 이 유리도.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샤시는 보겠습니다. LG 하우시스 레버 타입이죠. 자동 시건되는 것. 이쪽이 이제 남향 쪽 막힘 없어요. 네. 약간의 경사가 졌기 때문에 막힘없는 전망이 돼서 여기 동산도 하나 되어 있거든요. 이쪽으로 구룡산이라는 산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서요. 등산로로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거실 끝에서 보여드리는 분위기도 한번 남겨볼게요. 이렇게 분위기 좋죠? 네, 아트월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감을 해서 안정감 있게 좀 줬습니다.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좋은 샤시를 썼기 때문에 단열까지 완벽하게 될 겁니다. 소음도 차단이 되고요. 이렇게 해서 거실하고 주방 공간 이렇게 좀 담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짧은 복도를 지나면 이쪽에 다 모여 있습니다. 나머지 방 룸하고. 여기 이제 부부룸부터 볼게요. 부부룸 정리정돈이 되려면은 붙박이장 들어가 있는 게 좋죠. 붙박이장의 4단짜리 층고를 높였기 때문에 저 끝에까지 올라가는데 저는 손이 안 닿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좀 남겨드리고, 여기가 이제 침실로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침실로 이렇게 쓰셔야 되겠고, 문을 좀 닫고 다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구분을 해놨어요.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천정도 이렇게 여기 또 메인등을 이렇게 분위기 연출을 했습니다. 침실 헤드, 침대 헤드를 이쪽에다가 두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끝까지 안 가고 여기다가 TV를 놓으실 수도 있으니까 이만큼 공간을 남겨두신 것 같습니다. 연장하셔도 될 것 같아요. TV를 안 보시게 되면. 네, 그래서 4단 되어 있습니다. 좀 좋아 보이는 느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왜냐하면 이쪽에다 안쪽에다가 또 추가 붙박이장을 해 놓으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쪽은 TV를 설치하시면 좋겠죠. 여기 화장대도 공간 활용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침실로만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도 기성품이 아니라 다 만드신 것 같아요.
손수 짜서 설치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건 시간이 지날수록 또 윤기가 좀 많이 나죠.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맞은편 부부욕실은 이쪽에 되어 있습니다. 네, 젠다이 되어 있죠. 창호도 뚫어 놓으셨고 패턴 타일도 이렇게 깔아 놓으셨습니다. 전화가 오네요. 잠시만요.
포인트.
부부욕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안정감 있게 균형을 잘 맞춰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문도 청색 계통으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옆에는 이제 메인 욕실이 되어 있어요. 메인 욕실. 공간은 이제 폭은 좀 넓은데요. 구분을 다 해놓으셨습니다. 파티션도 해놓으셨고 해바라기 시설까지 다 해놓으셨고요. 샤워하실 수 있게 작은 수전까지도 여기다가 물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네, 이쪽으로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깔끔하게 입주 청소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이렇게 해서 욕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방 폭도 좋고 길이도 좋습니다. 붙박이장 수납은 협의사항이니까 그때 현장에서 한번 충분히 설명을 드리는 쪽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폭 좋아요. 네. 실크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은은한 색이에요. 네. 온도 조절기. 이렇게 돌아가면은 세 번째 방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없네요. 여기는 발코니 공간이 되어 있고요. 옆방 두 번째 방보다 더 길고 폭은 비슷합니다. 충분히 자녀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실 룸 크기가 되겠어요. 발코니 공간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세탁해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빨래 건조대도 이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까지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여기도 깔끔한 실크 벽지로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공간, 지나가는 공간에도 액자 같은 거 걸어 놓으시면은 덜 심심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도움 드리고요. 네, 주인 세대까지 다 보셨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봐야 되겠죠? 포인트 내역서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제가 나온 곳은 청주시 서원구 모충동에 해당이 됩니다. 서원대학교가 아주 근접거리에 있는 신축 부동산이에요. 네, 대지가 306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건물은 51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땅은 이제 92.6평이고요. 건물은 155평이 되겠습니다. 실평수는, 확장평수는 이제 12평이 늘어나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1층에 이제 5호실 되어 있고요. 2층에 7개, 7개, 주인세대 옆에 2개 더 있습니다. 그래서 총 20가구가 넘어요. 매도 가격은 16억에 나왔습니다. 16억이고요. 보증금은 주인 세대를 일단 전세로 책정을 했습니다. 그렇게 돼서 보증금은 6억에 총 월세금은 593만원 나오는 부동산이 되겠어요. 대출은 5억까지 승계가 가능합니다. 대출이율은 3.5%를 적용을 했고요. 그래서 대출이자를 제외하면 447만원이 나오고요. 그래서 실제로 필요한 인수금액은 4억 9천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입주하기 시게 되면은 6억 5천인데요. 6억 5천에서 절충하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세를 7개밖에 책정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릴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요. 조금 부족하시면 절충을 해드리고요. 부족하시면 전월세 전환으로다가 인수금 맞춤 가능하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역서까지 살펴봤습니다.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은 내역서 참고 이제 비교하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옥상 안 가봤으니까요. 옥상 가볼게요. 항공 영상하고 곁들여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동을 해볼게요. 나왔습니다. 바로 이렇게 계단이 되어 있고요. 옥탑 공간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옥탑. 뭐 전기도 빼놓으셨고요. 이 공간이 이만큼 남습니다. 이것도 이제 옵션이 이제 남거나 또 채우게 되면은 이제 놓을 데가 없으니까요. 여기 만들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옥탑 부분 화이트입니다. 네, 화이트라서 영상에 그냥 화이트처럼 나올 것 같아요. 깨끗합니다. 나가보도록 할게요. 네, 방수 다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방수되어 있고, 요건 빨래대입니다. 빨래대도 되어 있어요. 네, 주인세대 거주하시거나 이제 임대 놓으시게 되면은 여기 옥상까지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부 실외기 올라왔고요. 주인세대 시스템 에어컨 이쪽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 외벽 높이가 거의 뭐 어깨까지 와요. 네, 그래서 이 안에서도 옥상 사용 충분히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외부 좀 잠깐 볼까요? 네, 이렇게 크게 보이시는 게 기숙사 같이 생겼죠. 인문사회관이고요. 그 옆에는 학생회관이 되겠습니다. 학생회관 되어 있고 그 뒤로 사범대가 시작돼요. 이렇게 바로 앞에 대학교가 펼쳐져 있습니다. 굉장히 가깝죠. 그래서 이 건물도 임대가 끝난 것 같습니다. 네, 지대가 좀 높기 때문에 막힘이 없어요. 청주시 상당구가 저렇게 다 내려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서원구하고 네, 아파트가 쫙 펼쳐진 모습이 장관입니다. 네, 너무 멋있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옥상 모습 항공 영상으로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깔끔하게 방수된 옥상 공간 모습 항공 영상으로 이렇게 도움 드릴게요. 네, 그러면 여기 옥상에서 멋진 청주 또 시내가 보이는 곳을 바라보면서 저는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포인트 김 소장은 다른 매물을 또 찾아서 인사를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른 매물에서 봬요. 안녕히 계세요.